안녕하세요. 달빛 담소 가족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사연 하나를 가져왔어요. 제목을 보고 깜짝 놀라셨을 텐데 맞아요. 오십팔 세에 월 삼백만 원 받는 일자리를 찾으신 분이 계세요. 혹시 에이, 그런 일이 어디 있어? 하고 계신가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하지만 이건 정말 실제 이야기거든요. 요즘 오십 대, 육십 대 되시면 다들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내 나이에 누가 뽑아주겠어? 이력서 넣어도 답도 안 와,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오늘 사연 들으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거예요. 이분은 정말 우여곡절이 많으셨어요. 삼십 년 다닌 회사에서 명예퇴직하고 치킨집 창업했다가 망하고 정말 막막했을 텐데 지금은 어떻게 월 삼백만 원씩 받으면서 일하고 계신지 그 비밀을 다 털어놓으셨어요. 특히 이분이 알려주신 방법은 정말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특별한 능력이나 큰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사연을 들어볼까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김진수 씨 오십팔 세입니다.
달빛 담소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오십팔 세 된 김진수입니다. 작년 이맘때까지만 해도 정말 인생이 깜깜했는데 지금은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사연을 써요. 저는 삼십 년 동안 중소기업에서 기계관리 일을 했어요. 그런데 회사 사정이 어려워지면서 명예퇴직을 권유받게 되었죠. 퇴직금이 좀 나왔으니까 그걸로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치킨집을 차렸어요. 아, 정말 힘들었어요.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기름 냄새 맡으면서. 그런데 여섯 개월 만에 접어야 했어요. 손해만 오백만 원 났거든요. 그때 정말 절망스러웠어요. 아내한테 미안하고 애들한테도 면목이 없고 내가 이 나이에 뭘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잠깐, 영상이 일 분 삼십 초 정도 지났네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김진수 씨 이야기 계속 들어볼게요. 정말 여기서부터 인생 역전이 시작되거든요.
그렇게 세 개월 정도 집에서 우울하게 있으니까 아내가 더 이상 못 보겠다면서 저를 혼냈어요. 이렇게 있으면 뭐하냐, 일이라도 찾아봐라 하면서요. 그래서 일반적인 방법으로 구직활동을 시작했어요. 잡코리아 사람인 이런데 이력서 넣고 한 달에 열 군데 정도는 지원했는데 정말 한 군데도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나이를 보는 순간 탈락인 거죠. 간혹 연락 오는 곳도 있긴 했는데 야간 경비직이나 월급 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 일들 뿐이었어요. 주변 사람들한테도 부탁해봤지만 다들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하면서 미안해하기만 하고 정말 세 개월 동안 제대로 연락 온 곳이 딱 두 군데밖에 없었어요.
아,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이런 현실이 우리나라 오십 대들의 솔직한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김진수 씨가 어떻게 이 상황을 완전히 뒤바꾸셨는지 계속 들어보시죠.
그러다가 아내가 인터넷으로 뭔가 찾아보더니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라는 곳이 있다고 알려줬어요. 처음엔 에이, 그런 곳에서 뭘 해주겠어 했는데 아내가 그냥 한 번이라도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반신반의하면서 강서구에 있는 센터에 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정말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상담사님이 제 이력을 자세히 들어보시더니 삼십 년간 공장에서 기계 관리하셨으면 시설 관리 쪽이 딱 맞겠는데요 하시는 거예요. 아파트 단지나 오피스 빌딩 시설 관리 일 말이에요. 전기, 보일러, 에어컨 이런 거 점검하는 일인데 제가 그동안 해온 일과 거의 비슷한 거더라고요.
정말 다행이네요. 삼십 년 경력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찾으신 거잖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센터에서 빌딩 시설관리 자격증 교육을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주 과정인데 완전 공짜로요. 저는 솔직히 공짜치고는 좀 이상한데 싶었어요. 그런데 정말 제대로 된 교육이더라고요. 강사님도 현직에서 일하시는 분이고 실무에 필요한 내용들을 아주 자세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이 주 교육 끝나고 자격증 시험도 봤는데 다행히 한 번에 합격했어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상담사님이 저한테 면접 볼 곳 있는데 가보실래요? 하시는 거예요. 센터에서 직접 연결해 주시는 거더라고요. 와, 정말 깜짝 놀라네요. 교육받고 자격증까지 따게 해주는 것도 모자라서 일자리까지 연결해 주다니. 면접 보러 가기 전에 센터에서 면접 연습도 시켜줬어요. 나이 얘기 나오면 이렇게 대답하세요. 경력을 이런 식으로 어필하세요 하면서 정말 세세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 면접 당일에 가보니까 강남에 있는 중형 오피스 빌딩이었어요. 건물주가 직접 면접을 보시는데 제 경력을 듣더니 오, 공장에서 삼십 년 하셨으면 우리 빌딩 관리는 식은 죽 먹기시겠네요 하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바로 합격됐어요. 정말 믿어지지 않았어요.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네요. 그런데 제일 궁금한 게 월급인데 정말 삼백만 원 받으세요?
네, 맞아요. 기본급이 이백오십만 원이고 야간에 시설 점검하는 수당이 월 삼십만 원, 토요일 격주 근무 수당이 이십만 원 정도 돼요. 그래서 총 삼백만 원 정도 받고 있어요.
근무 시간은 오전 팔 시부터 오후 육 시까지고 토요일은 격주로 나가고 일요일은 완전히 쉬어요. 야간 점검은 저녁 팔 시쯤 한 시간 정도만 하면 되고요. 하는 일은 정말 제가 삼십 년간 해온 일이랑 비슷해요. 건물 전체 전기시설 점검하고 보일러 상태 확인하고 에어컨 필터 갈고 어려운 일 하나도 없어요.
정말 대단하세요. 그런데 일하시면서 어떠세요? 만족하세요?
아, 정말 만족해요. 우선 월급이 치킨집 할 때보다 훨씬 안정적이잖아요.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니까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일 자체도 제가 잘 아는 분야니까 스트레스가 별로 없어요. 건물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다들 좋게 봐주시고 제 경험을 인정해 주시니까 기분도 좋고요. 무엇보다 아내가 제일 좋아해요. 이제야 사람 사는 것 같다고 하면서요.
정말 보기 좋네요. 그런데 김진수 씨, 혹시 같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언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처음엔 정말 막막했거든요. 오십팔 세에 누가 나를 뽑겠어 하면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방법을 몰랐던 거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혼자서 끙끙대지 마세요. 저처럼 인터넷에만 이력서 넣고 기다리지 말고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을 꼭 찾아가세요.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말고도 고용센터나 이런 곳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두 번째는 내가 그동안 해온 일을 무시하지 마세요. 저는 처음에 공장에서 한 일이 뭐 대단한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삼십 년 경력이 정말 소중한 자산이더라고요. 세 번째는 너무 높은 걸 바라지 마세요. 저도 처음엔 대기업 관리직 이런 걸 생각했는데 현실적으로 접근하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정말 소중한 조언이네요. 그런데 여러분, 김진수 씨만 이런 게 아니에요. 실제로 이런 성공 사례들이 정말 많거든요. 제가 찾아본 통계를 보니까 서울에서만 하루에 사백십육 명의 오십 대에서 오십사 세 분들이 취업에 성공하고 있대요. 하루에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많은 숫자인지 아세요? 그리고 또 다른 성공 사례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육십 세 박영수 씨는 문화관광해설사로 일하면서 월 이백오십만 원 받고 계세요. 퇴직 전에 여행 관련 일을 하셨는데 그 경험을 살려서 경복궁에서 관광객들에게 해설해주는 일을 하고 계신데요. 오십오 세 이미영 씨는 요양보호사 자격증 따서 요양원에서 일하면서 월 이백팔십만 원 받고 계시고요. 이분은 나이가 오히려 장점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르신들이 더 편안해 하신다면서요. 육십이 세 최대호 씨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일하면서 월 이백이십만 원 받고 계세요.
퇴직 전에 회사 총무부에서 일하신 경험을 살려서 아파트 관리 업무를 하고 계신데요. 어떠세요? 보시다시피 나이는 정말 문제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어떻게 접근하느냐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김진수 씨가 성공하신 비결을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하루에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많은 숫자인지 아세요? 그리고 또 다른 성공 사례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존 경력을 활용하신 거예요. 삼십 년간 공장에서 기계 관리한 경험이 시설관리직과 딱 맞아떨어진 거죠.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온 일 중에 지금도 활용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영업을 했다면 부동산 중개나 보험 설계사, 교육 관련 일을 했다면 방과 후 강사나 문화센터 강사, 운전을 잘한다면 대리운전이나 택시, 요리를 잘한다면 도시락 사업이나 급식 조리원 이런 게 다 가능해요. 하루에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많은 숫자인지 아세요? 그리고 또 다른 성공 사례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는 전문기관을 활용하신 거예요. 혼자서 이력서 넣고 기다리지 말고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같은 곳을 적극 활용하세요. 전국에 서른한 개 센터가 있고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여기서 뭘 해주냐면 개인별 경력 상담도 해주고 무료로 직업교육이나 자격증 취득도 도와주고 면접 연습이나 코칭도 해주고 심지어 기업체와 직접 연결까지 해줘요. 세 번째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신 거예요. 김진수 씨도 처음엔 대기업 관리직 이런 걸 원했는데 현실을 받아들이고 시설관리직을 선택하셨잖아요. 결과적으로 월 삼백만 원이라는 훌륭한 수입을 올리고 계시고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단계는 내 경력을 정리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다 적어보세요. 어떤 기술이나 경험이 있는지 가족들과도 상의해서 객관적인 의견을 들어보시고요. 두 번째는 바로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에 가보시는 거예요. 워크넷에서 가까운 센터를 찾을 수 있고 전화로 상담 예약하시면 돼요. 이력서랑 경력 정리한 자료 들고 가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상담을 통해서 필요한 자격증이 뭔지 확인하고 취득하는 거예요. 센터에서 무료 교육도 많이 해주니까 적극 활용하세요. 네 번째는 면접 준비예요. 센터에서 면접 코칭도 해주니까 꼭 받아보시고 특히 나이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답할지 미리 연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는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센터에서 연결해주는 기업들에 적극 지원하시고 지인들한테도 구직 사실을 알리시고 무엇보다 꾸준히 도전하세요. 보통 이렇게 하시면 다섯 개월에서 여섯 개월 정도면 재취업에 성공하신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김진수 씨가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지금 저처럼 막막해 하시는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올바른 방법이에요. 저도 처음엔 이런 곳에서 뭘 해주겠어 했는데 정말 인생이 바뀌었거든요. 지금은 출근하는 게 즐거워요. 직장 동료들도 제 경험을 인정해 주시고 무엇보다 경제적으로 안정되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 여러분도 꼭 희망을 잃지 마세요.
정말 감동적이죠? 오십팔 세에 새로운 도전을 해서 월 삼백만 원 수입까지 올리신 김진수 씨께 정말 박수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도 지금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늘도 전국에서 수백 명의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고 계시거든요. 중요한 건 첫 발걸음이에요. 오늘 당장 가까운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에 전화해 보세요. 아니면 워크넷에서 한번 검색이라도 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김진수 씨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런 희망적인 이야기들을 더 많이 들려드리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지금 구직 활동 중이신가요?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성공 경험이 있으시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같은 고민을 하는 다른 분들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달빛 담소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모든 분들의 성공적인 인생 이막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